안녕하세요. 저- 지- 이제 그 저희 환자가 다른데 치과에서 이제 치아 교정 중에 어 여러 가지 몸에 증상이 나타나서 어 알고선 저희 병원에 치료받으러 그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치료받으러 온 환자분하고 같이 대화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지금 다른 데 치아 교정을 지금 몇 년 중에 있다 그랬죠?
이 년 좀 넘게, 네,
이 년 중에요. 그 치아 교정이 지금 발치 교정이라 그랬죠?
네네,
치아를 네 개 뽑고요.
네,
위아래, 위에 두 개, 아래 두 개 뽑고요.
네.
그 치아가 전에 어떤 상태였었나요?
치아가 그냥 약간, 아니요, 덧니 없었는데, 저는 약간 돌출된 느낌이랑, 이렇게 웃을 때 거미 스마일이랑, 약간 비대칭 그런 걸 개선하고 싶었는데,
덧니가 있었나요? 예. 예. 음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치료 받은 거예요.
네.
그러면 치료, 치아 교정 중에 나타났던 증상들이 뭐예요?
증상은 우선은 아토피가 심해지고, 겨울철에 한랭 두드러기도 생겨서 되게 막 가렵기도 하고,
아토피가 주로 어디가 심해졌나요?
팔 안쪽에 심했어요.
팔 안쪽하고 또 목하고요.
목도, 네. 근데 점점 이제 범위가 넓어지면서 점점 이렇게 심해지더라고요.
음. 그 아토피가 치료, 교정 치료 전에도 좀 있었다고 했나요?
네, 살짝 있긴 했는데, 근데 사실 그때도 교정을 했었던 상황이라서, 네, 그래서, 그래, 음, 여러 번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시간이 지날수록, 근데 이번에 이렇게 발치한 건 처음인데, 발치하고 교정을 하니까 확실히 뭔가 더 몸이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
살짝 이렇게. 예. 아, 예. 치아 교정을 지금 이제 여러 번 했, 했다 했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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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떻게 그 안 좋아, 안 좋아진 것 같은 게.
그러니까 우선 피부도 훨- 훨씬 더 심해지고, 관절과 이렇게 제가 스트레칭 같은 거 좀 하면 좀 걸리는 느낌도 더 심하게 걸리고 약간 소리도 더 세게 나면서 이렇게 통증도 살짝 아프게, 네, 네, 스트레칭 할 때 통증도 더 심해지고, 네.
예. 스트레칭 할 때 그 스트레칭 그 필라테스, 필라테스 강사라 그랬죠. 그래서 할 때 같이 가르칠 때요? 아니면 본인도 할 때요?
제가 그냥 평소에 몸이 뭔가 뻑적지근하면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는데 그때, 예, 소리가 그냥 이렇게 뚝 이렇게 크게 더 나면서 약간 더 아프게 막 걸려 꽉 꽉 뭔가 물리고 있는 느낌?
예, 그럴 때마다 나타나요? 어떻게 소리가 나타납니까? 아, 예. 뭐가 물리, 물리는 느낌 나요?
네, 네.
아, 그러고 보면 그게 보통 그 얼마나 자주 그러나요?
아니 근데 그게 이제 고무줄 당길 때 더 그랬던 것 같아요.
아, 고무줄 당길 때 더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
예. 그러, 그러면 우리, 어, 지금 현재 그 나타난 게 피부하고 그 관절 정도하고 관절하고 또 피곤한 정도 그런 거는
마지막쯤에. 음. 네, 피곤한 것도 좀 덜 피곤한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날 때나 생활할 때 좀 덜 피로감이 느껴지는 거?
예, 덜 피곤함이 느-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.
아, 그러면 치료 받고 나서 우리 받기 지금 치료 중에 좋아진 거 한번 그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. 예를 들면 이제 피부가 지금 많이 굉장히 개선됐잖아요, 그죠?
음. 피부도 많이 좋아지고 피곤한 것도 좀 덜하고 소리 나는 것도 좀 덜해지고
한 몇 퍼센트 정도 좋아졌나요?
팔십 퍼센트 좋아진 것 같아요.
한 팔십 퍼센트 좋아졌나요? 예. 그럼 이제 관절의 움직임도 더 유연해졌나요?
네, 유연해진 뭔가 근육에 이렇게 뻐근하고 통, 통증 약간 그런 것들도 좀 좋아진 것 같고, 음, 네.
예. 그러면 그 지금 현재 아, 나타난 것, 그 관절하고 아토피가 지금, 아토피도 지금 거의 한 팔십, 많이 없어졌죠, 지금 거의.
네.
예. 그러면 이제 어떻게 권하고 싶어요? 치아 교정 받는 사람들에게.
어, 이빨 절대 뽑지 말고 광고나 이제 겉모습만 보고 이렇게 상담 실장님들 하는 그런 현혹, 말에 현혹되지 말고 잘 찾아보면서 제대로 교정을 하는 곳을 가라고 이제 권하고 싶어요.
예. 그
교정이 진짜 이렇게 많은 영향을 끼칠 줄 몰라서 저도 그냥 우리 몸에 여러 가지로 증상들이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는지 몰랐는데 되게 많은 영향이 끼치는 것 같아요, 교정이.
교정이 뭐에 많이 영향을 끼칩니까? 몸 직접 받아보니까 그래요?
네.
아, 그 본인이 몸에 대해서 좀 알잖아요. 강사니까. 필라테스 강사.
네.
예, 그래서 몸을 더, 저 느껴요.
네. 그런 것도 있고, 어쨌든 뭐 필라테스로 교정이 안 되는 것들도 교정이 되니까, 네, 확실히 효과는 좋은 것 같긴 해요.
음, 예. 그러면 이제 그 앞으로 더 계속 더 치료 받을 거지만 이제 지금 현재 한번 그럼 한번 지금 한번 그 화면을 한번 치료 지금 한번 보죠. 얼굴이 어떻게 변했나? 지금 보면, 지금 보면 지금 어떻게 변했나 보죠. 네, 보죠. 지금 보면 화면이 지금 잘 저장이 잘 안 되는데, 예. 지금 보면 치료 전하고 치료 후에 보면 사진이 그 얼, 입 주위에 주름이 많이 없어졌죠.
네.
그리고 얼굴 선도, 윤곽선도 주름이 많이 없어진 걸 느낄 수 있겠죠.
네.
그 다음에 피부 톤도 지금 굉장히 맑아졌죠.
네.
밝아지고.
네.
그렇죠? 예. 그리고 그 지금 전, 전반적으로 지금 피부 색깔도 많이 좋아졌고 밝아졌고.
네.
그렇죠? 예, 그러면 이제 얼굴이 더 젊어졌네요.
네.
그, 그런 것 같아요.
네.
예, 얼굴이 확실히 더 젊어진 것 같이 또 마치 그 피부 화이트닝 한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죠.
네.
예, 혈액 순환이 좋아지니까.
음.
예, 그 다음에 이제 아토피 사진 한번 눌러고 눌러서 한번, 예, 예, 아토피 보면 지금 치료 전 아토피는 지금 팔에 지금 굉장히 불그스름한 걸 볼 수가 있죠, 그죠?
어? 음,
근데 지금 치료 후에 보니까 치료 지금 중에 있지만 굉장히 피, 그 붉은샘이 다 없어지고 가려움증도 다 거의 다 없어지고, 그죠?
네, 네,
예. 하여튼 그 지금 치료가 지금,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치료 잘 받으시고요.
네.
어, 이제 하여튼.